추석 맞이해서 신안군 새우 사라.
아이 깜짝이야. 갑자기 웬 새우야.
이번에 우리 온라인 장터에 들어왔다. 새우 사라.
아, 난 해산물보다 고기가 좋단 말이야.
그럼 영주 축협에서 판매하는 한우 사라. 믿을 수 있는 축협 한우.
뭐야, 고기도 있어? 오, 뭐가 많은데.
많으니까 얼른 와서 하나 골라봐라. 추석인데 효도해야지.
아, 효도라고 하면 또 못 참지. 뭐뭐 있는데 봐봐. 뭐야, 이게 가능해?
되겠냐? 홍보하려는 거다. 전라남도 신안군 새우, 쌀, 소금, 반건조 우럭, 특곱창김, 새우젓, 강원도 영월군 영월의 파채빵.
영월의 파채빵, 영월의 파채빵, 영월의 파채빵.
뭐하냐?
어, 어, 얼떨결에. 얼떨결에 스파클링 막걸리, 건표고 선물 세트, 생표고 선물 세트, 벌꿀 선물 세트, 영주 사과, 공주 알밤, 영월 곤드레, 영월 곤조! 와우!
믿을 수 있는 자매도시에서 건강한 먹거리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우리 배도 채우고.
야, 근데 우리 하남시잖아. 하남시 거는?
조용! 추석 맞이해서 영주 한우 사라. 음메.